선악과와 생명나무. 친구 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하나님은 고마우신 분이신 줄 알고 있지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그 은혜에 보답하는 일이 되는 거랍니다. 그런데 맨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는 그렇지 못했어요. 하나님은 에덴 동산 한가운데 두 개의 나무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아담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듣거라. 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 열매는 너희들 마음대로 따먹어도 좋다. 그러나 동산 한가운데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네가 정녕 죽으리라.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아담은 하나님 앞에 분명히 약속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하와에게도 일러주었어요. 저, 저기 나무는 먹지 마. 먹으면 너 죽어. 알았지? 왜 죽을까? 나도 몰라. 안 먹으면 되잖아. 그러나 아담과 하와의 결심은 오래가지 못했어요. 어느덧 평화로운 에덴 동산에 마귀가 침범한 것이었어요. 이 마귀란 놈은 원래는 하늘나라의 천사였는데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쫓겨난 나쁜 놈이었어요. 크크크크. 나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몸. 이제 저 인간들은 나의 부하로 만들어 놓고 이 세상을 내가 지배하여야겠다. 마귀는 음흉한 속셈으로 뱀의 마음속에 들어갔어요. 뱀은 원래 지혜롭고 똑똑한 동물이었는데 마귀의 도구가 된 것이었어요. 뱀은 마귀가 들어가니 괜히 아담과 하와를 미워하고 질투하기 시작했어요. 팍! 사이가 좋네. 아담이 전에는 나를 귀여워해주더니 이제 하와만 예뻐해. 뱀은 마귀가 들어가니 괜히 아담과 하와를 미워했어요. 우리도 마귀가 들어가면 마구 남을 미워한답니다. 뱀은 하와가 선악과 앞에 가까이 가는 것을 보고 재빨리 다가갔어요. 하나님이 이 동산의 모든 나무 열매를 먹지 말랬나? 왜 안 따먹어? 아니야. 동산의 모든 나무 열매를 먹어도 된댔어. 그런데 이 선악과만 먹지 말고 만지지도 말라 했어. 죽을지 모른대. 하와는 뱀에게 말했어요. 뭐? 우습다. 너도 참 순진하다, 순진해. 뭐? 왜? 안 죽어. 내 말만 들어봐. 왜 안 죽어? 오히려 그것만 먹으면 눈이 확 밝고 밝아져서 선악을 알게 되는데 하나님이 그걸 아시고 미리 선수를 치신 거야. 이 멍청아.
뭐? 정말? 하와의 마음속에는 더럭 의심이 솟았어요. 이 뱀이 정말 거짓말일까? 정말일까? 몇 번이나 망설이던 하와는 선악과를 자꾸 쳐다보았어요. 그런데 참 이상했어요. 선악을 자꾸 쳐다볼수록 열매는 탐스러워 보였고 먹음직스러웠어요. 아, 먹고 싶어 못 참겠어. 하와는 그만 열매 한 개를 뚝 따서 먹어버리고 말았어요. 이 모양을 본 아담은 깜짝 놀랐어요. 아, 하와, 그걸 먹으면 안 돼. 먹고 싶어요. 못 참겠어요. 아, 맛있어. 이렇게 맛있는 것을 그동안 못 먹었으니. 아담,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말이에요. 이걸 같이 먹어봐요. 정말? 아담은 멍청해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말았지요. 그리고 아담과 선악과를 따먹어버리고 말았어요. 잠시 후 아담과 하와는 꿈에서 깬 듯 정신을 차렸어요. 아담, 아담, 우리가 죄를 지었어요. 고마우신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어요. 그리고 나자 아담과 하와는 마음속에 더러운 생각으로 가득 차며 서로 벌거벗은 몸이 부끄러워지기 시작했어요. 그 까닭은 마음속에 죄가 싹트기 시작하였기 때문이었어요. 아이, 부끄러워라. 우리는 벌거벗었어요. 옷을 입어야 해요. 하와는 얼굴이 새빨개졌어요. 아담은 나뭇잎으로 옷을 만들어 입고 하와도 입게 해주었죠. 그리고 둘은 하나님이 두려워 나무 밑에 숨었어요. 옛날에 하나님이 제일 좋았어요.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이 무서워요. 하나님은 우리를 벌 주실 거야. 아담은 나무 밑에서 한숨만 푹푹 쉬었어요. 이때였어요. 어디선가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쉬, 아무 소리 말고 숨어 있어요. 하와가 아담의 귀에 입을 대고 속삭였어요. 아담아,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음성이 점점 가까워졌어요. 아담은 그만, 네, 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해 버리고 말았어요. 저희가 벌거벗었기 때문에 숨었답니다. 왜 내가 따먹지 말라 한 그 나무 열매를 따먹었느냐? 하나님이 물으셨어요. 이 여자가 나를 자꾸 따먹자고 나를 꼬이잖아요. 전 죄가 없어요. 여자야, 너는 왜 그리하였느냐?
뱀이 자꾸 깨었어요. 저도 아무 잘못이 없어요. 둘은 잘못을 빌지도 않고 서로 발뺌만 했어요. 하나님은 잘못을 빌기만 기다렸지만 잘못을 빌지 않자 무척 실망하셨어요. 고얀 것들, 너희들은 모두 저주를 받을 것이다. 뱀은 평생 배로 기어 다닐 것이요 사람의 후손이 너를 만나면 머리를 찍어 죽일 것이고 너는 그의 발을 물 것이다. 뱀은 평생 사람의 친구가 될 수 없으니 원수가 될 것이다. 여자는 아이를 낳아 기르는데 무수한 고통이 따를 것이며 평생 남자를 섬길 것이다. 남자는 일평생 땀 흘리고 죽도록 일해야 먹을 것이다. 이제 이 낙원은 너희들에게 가분한 곳이다. 여기서 당장 나가거라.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 영혼을 살려주셨기에 망정이지 그렇지 않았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이렇게 하여 하나님께 범죄한 사람들의 조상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가고 말았고 모든 인간들은 영원히 죽어 하나님과 끊어지고 마귀의 종이 되어 평생 죄만 짓다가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었답니다.